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여러분들 만나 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여호사밧과 요람 왕에 대해서 함께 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와 그 다음에 요람의 아내였던 아달랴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예, 우리가 중점적으로 두어야 할 부분은 여호야다라는 인물입니다. 여호야다라는 인물, 오늘 이 세 인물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하시야입니다. 아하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이 아하시야 왕은 팔백사십일 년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은 이 팔백사십일 년에 왕위에 올라서 일 년 동안 통치하고 죽었습니다. 자, 일 번 본문 구조 분석과 대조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구조 분석과 대조. 열왕기 저자는 사실 이 본문 아하시야 이 텍스트 이 본문에 대해서 오 절밖에 기록하고 있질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역대기 저자는 구 절로 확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자, 오 절에서 구 절로 확대했다. 자, 이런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하시야 왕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함으로 그 아하시야 통치가, 어, 통치가, 어, 마음에 들었는지 안 맘, 아, 마음에 들, 들, 들지 않았는지, 또한 이 통치 사적을 자세히 기록함으로써 음, 역대기 저자의 그 신학적인 어떤 그 문제를 드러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아하시야의 죽음과, 어, 죽음을 둘러싸고 있는 사건들, 이런 사건들을 살펴보게 되면요, 열왕기 기록과 역대기 기록 사이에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차이점은 연대기에서 차이점, 사망 장소, 그 다음에 장사 지낸 장소가, 어, 장소에 있어서 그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열왕기 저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열왕기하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서 예, 아하시야 왕이 왕자들과 그 다음에 방백들이 아하시야 죽음 후에 살해된 걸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그렇지 않고 왕자들과 방백들이 먼저 살해, 살해를 당하고 후에 아하시야 왕이 살해당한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한 차이가 있죠. 또, 어, 사망 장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망 장소도 열왕기 저자는 열왕기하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므깃도 이블람 근처에서 부상을 당해서 도망가다가 므깃도에서 잡혀 죽습니다. 그리고 역대기 저자는 사마리아에 숨어 있다가 예후에게 끌려가 죽습니다.
그리고 장사 지낸 장소입니다. 장사 지낸 장소를 보시게 되면 열왕기 저자는 구 장 이십팔 절에서 다윗성에 옮겨져 장사되었다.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만 역대기 저자는 그가 사망한 장소를 에, 그가 죽은 그 곳에서 사망한 것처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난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일 페이지 맨 밑에서 네 번째 줄 보시게 되면 아하시야 죽음에 대한 역대기 저자의 손질은 여호야김의 통치에 대한 기사와 비교된다. 여호야김은 포로지에서 죽은 것으로 기록한다. 그렇게 한 것이 역대기사가 역대기 저자의 자신의 신학적 의도에 맞는 것이다. 이, 이, 이 뜻은 무슨 뜻이냐면 사실 역대기 저자는 이 아하시야 왕을 좋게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광스럽게 다윗성에 옮겨져 장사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고 그가 사망한 장소에서 묻힌 것처럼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한 것이 역대기 저자의 신학입니다. 신학적 의도에, 의도에 맞는 것이다. 요시야의 사망 장소 관련된 기록에서도 이러한 형태의 기록을 우리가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 내용 대조를 보시게 되면요. 열왕기, 열왕기의 저자와 역대기 저자는 거의 유사합니다. 유사하지만 내용에 있어서는 약간 차이가 좀 이 앞번에 방금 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약간의 차이를 보고 있을 뿐 거의 내용은 같습니다. 자, 통치 두 번째, 통치 사적에 대한 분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가번입니다. 즉위연대 통치기간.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팔백사십일 년에 아하시야가 요람에 이어서 왕이 됐습니다. 이십이 세에 비교적 그 젊은 나이에 왕이 됐죠. 그리고 북이스라엘 요람 십이 년에 왕이 올라서 일 년을 통치했습니다. 요 아하시야는 요람의 말째 아들이죠. 말째 마지막 막내 아들이다. 막내 아들. 왜 막내 아들이냐면 북이스라엘 요람 제십이 년에 왕위에 어, 올랐지만 사실 그가 그 요람이 죽자 그 형제들은 다 죽고 오로지 아하시야만 남게 되었습니다. 에, 그리고 이십이 세의 왕이 되었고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통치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 아하시야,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는 누구입니까? 바로 아달랴입니다. 아달랴. 요람의 아내가 아달랴죠. 아달랴. 그렇기 때문에 아하시야의 어머니는 아달랴입니다. 아하시야는 부왕, 다시 말씀드리면은 여호람이 통치할 무렵 블레셋과 아랍의 침략으로 다른 왕족들은 모두 포로로 끌려갔지만 혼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어린 나이에 왕이 올랐고, 그리고 어머니 아달랴의 교도를 받고 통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달랴의 교도를 받게 되면 어떤 통치라고 예상되십니까? 아달랴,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우상숭배 왕이었던 바, 왕이었던 아합, 아합의 아내가 이세벨이죠. 북이스라엘 대표적인 어떤 그런 우상숭배의 에, 왕의 사모님, 왕의 사모님, 왕, 그러니까 여사, 어, 이세벨 여사. 이 이세벨 여사가 어떻게 본다라면 상당히 북이스라엘의 어떤 그, 어, 와 아합 시대 때 그 이방신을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남유다에서는 이세벨 같은 존재가 바로 아달랴입니다. 이 아달랴도 어, 요람과 요람의 아내로서 상당한 어떤 그런 이세벨과 같은 그런 어, 우상 숭배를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런 영향으로 그런 영향으로 아하시야 왕도 어떻게 본다라면은 자기 어머니 아달랴의 교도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상숭배, 상당히 우상숭배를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이 아하시야 왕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뭐라고 평가하고 있냐면, 그 행위를 여호와께서 보시고 악한 행위다. 악한 행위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하시야의 종교 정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종교 정책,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북이스라엘 우상 숭배자의 대표적인 아합의 아내 이세벨, 남유다에서는 아달랴입니다. 아달랴는 대표적인 그 왕의 아내, 요람의 아내 아달랴. 이 사람은 남쪽의 대표적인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여자로서 어, 왕의 아내로서 대표적인 어떤 그런 우상 숭배자였죠. 자, 그의 그러니까 아시아의 종교 정책은 어떻습니까? 이방 종교를 아무튼 비판 없이 그냥 그대로 수용했고, 그리고 이세벨이 북이스라엘에서 우상 숭배하고 바알 숭배했던 것처럼 아달랴가 우상 숭배를 했던 것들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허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어, 우상 숭배를 했고, 또 예루살렘 거민뿐만 아니라 유다 모든 그 족속들에게 음란한 행위를 하도록 강요를 했다. 그리고 혼합주의 종교정책입니다. 이러한 것들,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굉장한 어떤 그런 어, 진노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시아 왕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비판하고 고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쟁입니다. 아시아가 일 년, 아시아가 일 년 어, 통치를 했는데 이 일 년 동안 통치하는 기간에 어, 전, 딱 한 번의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자의적으로 사실 전쟁을 한 건 아니고 아합이 요사밧 왕에게 자, 우리 동맹하자, 길르앗 라못을 올라가서 치자라고 했던 것처럼 아시아, 아시아 왕도 북이스라엘 요람이 동맹을 맺고자 했을 때에 이를 받아들이고 군사 동맹을 맺고 길르앗 라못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 아람의 하사엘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아합도 아람과의 전쟁에서 실패를 했고 전쟁에서 패했고, 예, 아시아 왕도 다시 말씀드리면은 요람과 동맹을 맺고 북이스라엘 요람과 동맹을 맺고 그 아시아 왕도 길르앗 라못을 재탈환하기 위해 전쟁을 벌였지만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아합도 실패했고 또 요람도 실패했고, 아, 요람과 동맹했던 아시아, 그러니까 아시아 왕도 요람과 동맹했는데 요람과 동맹해서 어, 군사 동맹을 맺고 전쟁을 벌였지만은 하사엘과 전쟁을 벌였지만은 어, 부상을 입고 이제 내려오게 됐다. 그런 말씀입니다. 부상을 입고 사마리아로 내려왔는데, 자, 아시아 죽음에 대해서 한번 또 네 번째로 아시아의 죽음에 대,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이스라엘 요람의 소식을 듣고 아하시야가 이제 문병을 가게 됩니다. 문병 어디로 갑니까? 이스르엘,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마리아로 간 게 아니고 이스르엘로 갔다가 이스르엘은 왕궁이 있는 자리죠. 아합이 아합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그 나봇의 땅을 어, 강제로 빼앗아서 그곳에 궁전을 지었죠. 자, 그 궁전을 지었는데 바로 그 이스라엘 땅입니다. 그 이스라엘로 갔다가 에, 나보스 포도원에서 요람을 죽인 예후를 만나게 됩니다. 그 당시 예후는 이미 어, 왕이 되어서 사마리아로 내려오는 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내려와서 이미 아하시야가 죽기 전에 요람이 먼저 죽었잖아요. 요람이 먼저 죽고 이제 아하시야를 죽기, 죽이게 되는데 예후가 예후가 아하시야를 죽이게 되는데, 자, 요람을 나보스 포도원에서 만나 그리고 므깃도까지 도망가는 아하시야를 잡아서 그곳에 죽이게 됩니다. 므깃도. 므깃도가 어디가 있습니까? 므깃도는 저기 그 <clears throat> 갈멜산 바로 밑에 보게 되면요, 그 므깃도가 있습니다. 이 므깃도는요, 상당히 중요한 어떤 그런 어, 요충지기도 하고 또 무역로이기도 하고 삼각, 그러니까 어, 길이 삼갈래로 갈려, 갈라, 갈라지는 또 이 장소이기도 합니다. 북쪽 비블로스로 올라가는 길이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메소포타미아, 동쪽 메소포타미아 쪽으로 가는 어떤 그런 갈래, 세 갈래로 나누어지는 길목에 위치해 있는 곳이 므깃도지요. 자, 그래서 이 므깃도를 이집트 왕들이 자꾸 침략해서 빼앗으려고 합니다. 빼앗기도 하고 빼앗, 빼앗, 빼앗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하고. 자, 므깃도가 어떤 그 수난의 어떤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쟁 수난. 자, 왜 그런 역사를 가졌냐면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북쪽 비블로스, 저 터키 쪽이죠. 아나톨리아, 북, 옛날 그 구약 시대, 시대 때에는 터키를 아나톨리아라고 불리는데 이 아나톨리아, 아나톨리아까지 올라가서 무역을 해야 하는데 그 무역로를 장악하기 위해서 이 므깃도에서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와 전쟁을, 어, 북이스라엘 많이 전쟁을 했고 또 이 므깃도를 거쳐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또 전쟁을 어, 하러 내려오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 므깃도, 므깃도에서 어, 아하시야가 붙잡혀 예후에게, 예후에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 저자는 이 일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요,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죽는 것은, 아하시야가 무기떼에서 죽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 이미 하나님께서 아하시야를 죽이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후로 말미암아 아하시야를 죽이게 했다. 그런 뜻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예후는 아무튼 이제 아하시야를 죽이고 아하시야의 뭐 아하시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 친척까지도 다 죽였죠. 사실 예후는 북이스라엘에서 예후 왕도 죽이고 이세벨, 그리고 이들 그 왕과 관련된 모든 왕족들, 아들들, 그리고 뭐 제사장 친구들까지 다 죽였잖아요. 자, 피비린내나는 어마어마한 그런 그 어떤 쿠데타를 일으키고 그리고 혁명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마찬가지 예후는 북이스라엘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남유다까지 손길을 뻗쳐서 아하시야 왕도 죽이고 그의 친척까지도 다 살해했습니다. 상당한 어떤 그런 넓은 범위 북이스라엘, 남유다까지 예후가 혁명을 일으켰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결과 이제 권력이 공백이 생깁니다. 남유다에. 남유다의 권력의 공백이, 권력의 공백이 세웠는데 누가 왕이 되겠습니까? 이 기회를 틈타서, 자, 이 아하시야의 어머니, 요람의 아내이지요. 아하시야의 어머니인 아달랴가 권력을 쥐게 됩니다. 권력을 쥐고, 어, 다윗 왕조, 다윗 왕조가 아닌 비다윗 계열이 이제 왕에 올라서 통치를 하게 됩니다. 자, 아하시야의 사적에 대한 두 사가의 평가입니다. 두 저자의 평가. 여기를 보시게 되면요, 제가 자꾸 이게 뭐 사가, 저자 이렇게 동시에 쓰고 있는데, 예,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같은 말입니다. 자, 아무튼 아하시야 통치는 어, 일 년에 불과했지만 그 두 저자의 평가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통치자로서 평가를 이루고 있습니다. 악한 통치자. 그래서 아하시야는 시종일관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여호와의 집 사이가 되었다. 열왕기 저자는 왕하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대기 저자는 이 아하시야가 어떻게 통치를 했느냐, 그의 모친에게 꾀임을 당해서, 꾀임을 당해서 정말 악한 통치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왕 아달랴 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본문 구조 분석과 대조입니다.
열왕기 저자는 서론에서 어, 공식 문구, 다시 말씀드리면은 왕이 언제 올랐고 어떤 통치를 했고 그 사적은 이러이러하였고 마지막 죽음은 어떠했고 이런 통치, 통치 공식 문구가 있습니다. 특히 열왕기 저자가 이런 공식 문구를 많이 사용해서 기록하고 있지요. 자, 그런데 아달랴는 이런 어, 서론에서 아달랴의 통치 기사인 서론에서 공식 문구가 없이 바로 왕이 된 경위로부, 경위부터 다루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왕이 됐는가? 공식 문구, 그런 공식 문구, 신학적인 공식 문구가 없이 바로 아달랴가 왕이 된 경위로, 경위부터 다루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시야를 왕위로 세우기 위한 아달랴의 반역, 또 아달랴의 처형, 여호야다의 개혁 등등 이런 순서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구조도 열왕기 구조와 거의 평형을 이루고 있는데 어, 특히 역대기 저자가 강조하고 있는 그 부분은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또 어, 여호야다 그 개혁에 있어서 제사장들의 역할을 많이 강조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열왕기 저자와 역대기 저자가 차이가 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내용 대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내용 대조. 여기 보시게 되면요. 내용 대조를 보시게 되면 거의 열왕기 저자와 어, 역대기 저자의 기록물은 그 내용에 있어서 거의 뭐 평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호야다가 다윗의 자손이 왕이 될 것을 선포했다라고 하는 그 기록, 그 기록은 왕상, 왕하에는 없고 역대하 이십삼 장 삼 절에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 역대기 저자가 강조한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다윗과 솔로몬을 강조하고 있고 제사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열왕기 저자가 강조한 부분이 있죠. 왕들의 어떤 그런 그 에, 정통성을 많이 강조하면서 왕들의 어떤 그런 역사, 왕을 중심으로 하는 그 역사적인 기록을 합니다. 근데 역대기 저자는 왕들을 중심으로 한 기록보다도 사실은 거기에 견줄 만한 제사장들의 어떤 그 역할, 제사장들의 역할 상당히 중시, 중요시 여기고, 그 다음 성전에서 행해지는 모든 그 제사들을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가 이 글을 쓸 때에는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본국에 돌아온 그 이후가 되기 때문에 어, 다윗 왕조를 강조하고 있을 뿐 아니라 제사나 또 제사장들을 강조해야죠. 그리고 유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 강조를 해야 되겠죠. 자, 어, 세 번째입니다. 두 번째, 통치 사적에 대한 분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예, 아달랴, 어, 아달랴의, 어, 아달랴의 그, 그 통치, 아달랴의 통치를 보시게 되면요, 예, 비다윗 계열로서 왕이 되었다. 그리고 어, 북이스라엘 왕들이 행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버렸고 또 어, 이세벨처럼 그러한 어, 정책을 폈다. 예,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통치 사적에 대한 분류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